어제 우리가 함께 살펴보았던 본문에서는 예수님과 바리새인의 서기관들과 바알세불 논쟁을 우리가 함께 살펴보았습니다. 이어지는 오늘 본문의 말씀은 성령 모독죄에 대한 예수님의 엄중한 경고의 말씀과 또 예수님의 가족이 누구인지에 대한 분명한 가르침을 다루고 있습니다. 28절입니다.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사람의 모든 죄와 모든 모욕하는 일은 사하심을 얻되. 죄 사함을 선언하시는 거죠. 모든 죄는 또 모든 모욕하는 일에 대해서는 죄 사함을 얻을 수 있다라고 먼저 선언하신 이후에 29절과 30절에 성령 모독에 대한, 모독죄에 대한 분명한 엄중한 경고를 하고 계시죠. 누구든지 성령을 모독하는 자는 영원히 사하심을 얻지 못하고 영원한 죄가 되느니라 하시니 이는 그들이 말하기를 더러운 귀신이 들렸다 함이로라. 아멘. 당시 종교 지도자들이 예수님에 대한 잘못된 소문을 전하고 있었죠. 예수님이 성령을 따라서 귀신 들린 자들을 치료해 주시는 그 모든 일들을 감당하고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그들은 예수님이 바알세불, 더러운 귀신이 들려서 귀신을 쫓아내는 일을 감당하고 있다라고 소문을 내고 있었던 것이죠. 본문에서 모독이라는 단어는 다른 사람에 대한 모독적인 언사, 그리고 중상, 비방이라는 의미를 가지고 있는데요. 특별히 본문에서는 거룩하신 하나님과 관계된 것들을 모독하는 언사를 의미를 합니다. 그래서 성령을 모독하는 것은 1차적으로 예수님께서 성령의 능력으로 행하셨던 기적을 귀신들의 왕 바알세불의 능력을 힘입어서 행한 것이라고 비방한 것을 이야기를 합니다. 바리새인들은 무리들과 함께 예수님 가까이에서 예수님을 통해서 나타났던 그런 많은 기적의 역사들을 직접 눈으로 보았음에도 불구하고 받아들이지 않고 인정하지 않고 거부하죠. 오히려 그 역사들이 사탄의 역사로 되어진 것이라고 그 완악한 마음으로 예수님이 하신 일을 배척할 뿐만 아니라 예수님을 배척하고 있는 것이죠. 예수님을 믿지 않을 뿐만 아니라 예수님이 하시는 일을 인정하지 않았기 때문에 하나님의 사하심을 받지 못한다라고 경고하시는 것이죠. 이 성령을 거역하고 모독하는 죄는 누구를 막론하고 이 세대에서부터 사하심을 얻지 못할 뿐만 아니라 장차 있을 세대 가운데 예수님의 심판 이후에 전개되어질 영원한 시대에도 용서받지 못한다는 것을 엄중하게 경고하시는 것이죠. 왜냐하면 성령께서 하시는 가장 중요한 일은 죄를 깨닫게 하시고 죄를 회개하게 하시는 그런 역사를 행하시는데, 성령의 역사를 거부하게 되어지면 죄를 깨닫지 못하죠. 성령이 역사하시는 그 역사를 인정하지 않으면 회개할 수가 없는 거죠. 그래서 죄 용서를 받을 수 없다라고 분명하게 말씀하시는 것이죠. 성령께서는 지금도 우리 가운데 일하시고 이 시대 가운데도 일하시는데요. 성령께서 우리로 깨닫게 하시고 죄를 알게 하시고 또 우리로 회개하게 하실 때 돌이킬 수 있다면 아직 기회가 있는 것이죠. 사실 지금 예수님 앞에 책망을 듣고 있고 경고를 받고 있는 이들도 기회가 있었던 것이죠. 예수님께서 이렇게 경고하실 때에 그들이 깨닫고 돌이켰다면 그들이 회개할 수 있는 기회가 있는 것인데요. 그렇지 못하다면 영원히 용서를 받지 못한다는 것이죠. 이렇게 바리새인의 서기관들과 예수님 사이에 논쟁이 있을 그때에 예수님의 어머니와 동생들이 예수님을 찾아왔습니다. 그리고 사람을 보내어서 예수를 찾고 있는 것이죠. 그래서 예수님을 찾아온 그 사람들을 통해서 무리 가운데 어떤 사람이 이렇게 질문을 던지죠. 당신의 어머니와 동생들과 누이들이 밖에서 찾나이다. 이 사건을 통해서 예수님은 하나님 나라 가족의 개념을 다시 정리해서 분명하게 알려주십니다. 우리 33절 말씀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대답하시되 누가 내 어머니이며 동생들이냐 하시고. 예수님께서는 진정한 가족이 어떠한 사람인지에 대해서 반문하시기 위해서 이렇게 물으시는 거죠. 누가 내 어머니이며 동생들이냐. 그리고 예수님의 말씀을 듣고 있는 앉아있는 그 무리들을 향하여 제자들을 가르치면서 너무나도 분명하게 말씀하십니다. 누구든지 하나님의 뜻대로 행하는 자가 내 형제요 자매요 어머니이니라. 예수님의 말씀을 듣기 위해 모여있는 그 수많은 사람들, 그들을 향하여 주님은 분명하게 말씀하시기를 이들이 바로 내 어머니고 내 동생들이다. 가족의 개념이 달라지는 거죠. 육적인 가족의 개념이 아닌 영적인 하나님 나라의 가족의 개념을 주님이 설명하고 계시는데요. 하나님의 아들로서 하나님의 뜻을 행하는 자기 자신의 진정한 가족은 자신과 같이 오직 하나님의 뜻을 행하는 자라는 것을 분명하게 말씀해 주십니다. 이 시간 새벽에 나와 말씀을 듣고 있는 저와 여러분들도 예수님을 믿음으로 주로 영접한 이후에 하나님을 아버지라고 고백을 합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자녀로 우리가 살아가고 있는데요. 그래서 저와 여러분들이 하나님의 자녀인 것이죠. 그렇다면 하나님의 자녀가 되어진 저와 여러분들이 오늘을 어떻게 살아가야 하겠습니까?
주님이 말씀해 주신 대로 또 주님께서 친히 본을 보여주신 대로 예수님께서 철저하게 하나님 아버지의 뜻을 따라 온전히 순종하시는 삶을 살아가신 것처럼 우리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들려주시는 그 말씀에 귀를 기울일 뿐만 아니라 그 말씀에 온전히 순종함으로 하나님의 자녀 되어진 것을 분명하게 나타내는 삶을 살아가야 한다는 것을 오늘 말씀을 통해서 분명하게 알려주시는 것이죠. 같은 현장에서 같은 분을 만나고 같은 말씀을 듣고 있는데 바리새인들의 서기관들과 그리고 다른 무리들, 예수님께 내 형제요 내 어머니라고 인정받았던 사람들과의 반응이 완전히 달랐습니다. 성령께서 일하시는 대로 성령께서 하시는 그 일들을 인정하고 바라보았던 무리들은 내 형제요 내 어머니라는 인정을 받았음에도 바리새인의 서기관들은 많은 말씀들을 알고 있고 많은 사람들에게 말씀을 가르치는 위치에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자신들의 생각대로 자신이 가지고 있는 그런 고정관념을 벗어버리지 못하였기에 하나님의 아들로 오신 예수님을 인정하지 못하고 받아들이지 못했다는 안타까운 그런 현장을 우리가 함께 보았습니다. 오늘 저와 여러분들도 마찬가지죠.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말씀해 주시고 또 하나님께서 우리 가운데 일하고 계시는데도 우리가 눈을 가리고 귀를 가리고 마음을 닫으면 바리새인의 서기관들처럼 보지 못합니다. 듣지 못합니다. 깨닫지 못합니다. 아직 우리에게 하나님의 말씀이 들려진다면 우리에게도 기회가 있는 것이죠. 말씀을 들려주시는 것은 말씀을 듣고 깨닫고 믿고 회개하고 돌이켜서 하나님의 자녀로서 하나님의 백성으로 살아가도록 우리에게 기회를 주시는 것입니다. 오늘 저와 여러분들이 어떻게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는지 설명할 수가 없습니다. 분명한 사실은 성령께서 우리 안에 역사해 주셨기에 또 성령의 그 역사를 우리가 인정하고 믿음으로 받아들였기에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또 그 말씀을 믿음으로 반응하게 되어진 은혜 받은 자라는 것이죠. 이제는 하나님의 은혜로 구원받고 하나님의 자녀 되어진 자로서 하나님의 말씀, 하나님의 뜻대로 살아가는 자가 되어서 저와 여러분들이 육신의 자녀들, 또 육신의 형제들, 육신의 가족들과 함께 살아가고 있는데요. 그들에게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임을, 하나님의 가족임을 그들에게 보여주고 그들도 우리와 같이 하나님을 아버지라고 믿음으로 고백하고 또 함께 그 하나님 아버지를 모시는 하나님의 천국 백성들을 만들어가는 저와 여러분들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